자, 봅시다. 백이십 선 스타트. 자, 저는 여기서 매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익절, 익절 샷샷하고, 자, 여기서 매수 한번 얹으면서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하. 네, 오늘은 뭐 씨피아이와 더불어 가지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 중간선거 결과가 나오는 날이네요. 오늘 뭐 한국 시간으로 한 여덟 시 정도에는 뭐 중간선거 이제 들어가고요. 새벽쯤에는 이제 결과가 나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투표 결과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지는 잘 모르겠긴 합니다. 아무래도 뭐 에프오엠씨 때처럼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만 현재 하고 있는데, 저도 기존에는 이런 거를 생각을 안 하면서 매매를 해왔었는데 지금 이렇게 이슈화가 되고 있다 보니까네 또 이렇게 약세장이라서 더더군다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보고 싶네요. 궁금하네요. 좋아요와 구독. 자, 일단은 제가 요 부분은 일요일날 시황방송에서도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었어요. 이거는 이제 중간선거 이후의 주가 움직임을 나타낸 표입니다. 첫 번째 칸들은 중간선거 이전의 일 년간의 움직임, 그 다음에 중간선거 이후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선거 이후 육 개월과 일 년을 본다라고 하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부터 봤었을 때 마이너스가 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이면은 조금 기니까 삼 개월로 짧게 한번 봐보면 어떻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 세 번 정도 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이제 세 가지 경우를 제외해도 마이너스가 굉장히 작거든요, 수치가. 그렇기 때문에 거의 중간선거 이후에는 이때까지는 상승세가 만연해 있던 시장이었다. 우리가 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번이 지금 굉장히 큰 약세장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조 바이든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현재까지 마이너스 이십 점 육 퍼센트예요. 중간선거 이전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 다가가는 그런 자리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십칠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십육 점 사 퍼센트 이런 구간들이 있는데, 이런 구간들도 중간선거 이후에 삼 개월 후에 움직임을 본다라고 하면은 얘는 플러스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거의 엄청나게 오른 거죠. 엄청나게 오른 거고, 얘도 플러스 사 점 이 퍼센트로 올라왔고, 그 다음 마이너스 십육 점 사 퍼센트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로 거의 중간선거 이후에는 상승세가 굉장히 만연해 있었다.
뭐 어디까지나 이때까지의 통계상의 문제입니다. 통계상의 문제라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나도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아싸리 완전히 무시를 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전문가들이 코로나 이후로 대규모 양적 완화에 따른 금리 인상 시기이고 물가가 엄청 오르고 전쟁 시기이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르기 힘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가 됐던 한번 까봐야 알겠죠. 뚜껑은 열어봐야 알 거니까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래서 요거하고 빗대어 가지고 차트상으로 오늘 관점을 설명드리자라고 하면은, 일단은 현재 오늘 일봉 차트가 이렇게 오일선 위에서 지지받고 있는 형태의 캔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십일선과 이십일선이 현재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요 구간이 구름대 하단하고도 맞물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 구간을 갖다가 오늘 뚫으려고 시도를 조금 하지 않을까, 저는 좀 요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윗꼬리 있는 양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예상일 뿐이니까요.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익절 한번 하고 다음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샷샷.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켜봅시다. 백이십 선 스타트. 자, 저는 여기서 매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세계약 Let's get it. 자, 여기서 저는 익절, 익절 샷샷 하고 매도로 스위칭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은 오늘 본장의 움직임이 평상시에 다 내리는 그림, 매수를 태우고 올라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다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구간은 만약에 내일까지도 잘 안 뚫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씨피아이 때까지도 홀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베팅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매도를 길게 한번 들고 있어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천대 들어갔다가 그래도 담보금 다시 오천대 올라왔고, 일단은 거의 본전 부근에서는 굉장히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을 보여준다, 그죠? 제가 이번 연도에 수익 났었던 거, 올해 수익을 반납을 다 해버린 게 이번이 거의 두 번째거든요. 근데 두 번 다 어떻게 어떻게 좀 살아나고 있어요. 로키벌레. <laughs>